안녕하십니까. 할배TV 전영철입니다. 사람들은 태어나서 성장하는 시대에 따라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비슷한 시기에 태어나서 비슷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세대로 구분하기도 하죠. N세대, 뭐 Y세대, X세대, 혹은 뭐 베이비붐 세대, 이렇게 시대별로 세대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십 세가 넘는 사람들은 어떤 세대에 속할까요? 육십이 넘는 세대는 어떤 특정한 세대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N세대, Y세대, 뭐 베이비붐 세대, 이 세대들이 세월이 지나면 다 육십 대 이상의 세대로 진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십 세 이상은 정말 다양한 경험들을 한 사람들로 모여있는 세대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육십 대 이상은 일제강점기에 태어나신 분들로부터 시작해서 육이오 전쟁 혹은 산업화 시대, 이때 태어난 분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분들에게는 어떠한 특징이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일곱 가지가 있더군요. 영어로 S로 시작하는 일곱 가지 특징을 가진 육십 플러스 세대, 즉 S Plus 세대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S Plus 세대가 가지고 있는 첫 번째 특징은 스토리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가 경험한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살아온 세월만큼 다양하고 길고 짧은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 육십 세 이상들은 정말 긴 세월이죠. 긴 세월 동안 경험하고 축적한 것들을 그분들은 후손들에게 전해주고 이 세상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분들에게는 긴 과거가 있고 짧은 미래가 있습니다. 그 짧은 미래는 내일일 수도 있고 혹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길게는 사십 년 넘는 세월이 될 수도 있죠.
반면 젊은 사람들에게는 짧은 과거와 긴 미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은 자기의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앞만 보고 달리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젊은이들은 과거에 얽매일 겨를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인들의 특징인 스토리는 잘 정리해두고 잘 전달만 된다면 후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나타나는 S Plus 세대의 특징은 시니어입니다. 한 분야에서 원로 혹은 전문가로 해석될 수 있는 시니어는 사실 노인 세대가 가지고 있는 큰 특징 중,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 분야에서 이십 년 혹은 삼십 년 열심히 일한 그들에게는 남들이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정말 전문화된 기술, 지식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자기가 가진 것을 후손들에게 어떻게 잘 전해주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될 때가 된 것입니다. S Plus 세대의 세 번째 특징은 스터번입니다. 고집으로 해석할 수 있는 낱말이죠. 젊은 사람들은 이 노인 세대를 고집이 세다고 이야기하면서 사실 가까이 하기가 쉽지 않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노인들은 고집이 센 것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노인들이 완고하고 고집이 세다는 것은 절반의 진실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오랜 세월 살고 한 분야의 대가가 혹은 전문가가 되는 과정에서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하는 일이 옳다라고 습관화되어 있을 경우도 있죠. 그건 한 가지 이유고, 또 두 번째 이유는 세상은 지금 빛의 속도로 변하고 있는데 자신들은 거기에 따라갈 여력이 부족한 겁니다. 몸이 말을 안 듣고 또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젊은 사람들로부터 고집이 세다라고 오해를 받기도 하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에게는 누구에게나 다 고집이 있습니다. 어린애도 있고 젊은 사람에게도 있고 노인들에게도 있는데 유독 노인들의 고집이 문제가 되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이 아쉬운 따름이죠.
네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S Plus 세대의 특징은 슬로우입니다. 느리다는 뜻이죠. 마음은 청춘인데 몸이 말을 듣지 않아서 젊은이들과 함께 육체적으로 부딪히고 뛰어놀 수 없는 약점이 있습니다. 배움에도 느림이 있죠. 간단히 얘기해서 요즘 어린아이들도 잘 만지는 스마트폰, 컴퓨터, 노인들에게는 사실 상당히 어려운 종목 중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 슬로우, 즉 느림은 노인들이 stubborn, 고집 세다는 오해를 받는 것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데 빠른 것이 상당히 좋지요. 빨리 가고 빨리 이룩하는 것도 좋지만 때로는 천천히 또 천천히 가는 것도 매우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모든 것이 빠르게만 돌아가면은 위험합니다. 반대로 모든 것이 한없이 느린 것도 또한 문제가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빠름과 느림, 젊음과 노년, 이 조화를 이루는 세상이 가장 아름답고 안정적인 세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S Plus 세대의 다섯 번째 특징은 S자 모양의 외모입니다. 노인 중에는 등이 굽은 분들이 많지요. 이것은 오랜 세월 열심히 일한 결과일 수도 있고 노화 때문일 수도 있는 그런 현상입니다. 노인들의 등이 굽었다고 해서 마음도 굽은 것은 아니죠. 오히려 노인들은 오랜 세월 다양한 경험을 한 덕분에 그들의 마음은 바다처럼 넓을 수도 있습니다. 노인들의 등이 굽었다고 그들의 마음도 굽어 있는 것은 아니라는 뜻이죠. S Plus 세대의 여섯 번째 특징은 sacrifice, 즉 희생 혹은 헌신입니다. 이 노인 세대들은 젊어서 자녀들을 양육하면서 정말 많은 희생을 했죠. 잠을 줄이고 먹을 것을 아껴가면서 그들을 위해 헌신하고 또 희생한 세대입니다. 어떤 분들은 서독에 가서 석탄을 캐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중동에 가서 뙤약볕에서 땀 흘려 일하기도 했습니다. 그분들의 희생 덕분에 오늘날 젊은 세대가 정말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러한 기초를 마련하기도 했지요.
노인들의 희생은 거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결혼한 자녀들이 집을 마련할 때는 정말 힘들게 집 마련 자금을 지원하기도 하고, 젊은 세대가 맞벌이 할 때는 그들의 자녀들을 돌봐주기도 하는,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노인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특징은 solitude, 즉 고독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친구가 많지요. 직장에서 함께 일했던 사람들이 퇴직을 계기로 하나둘씩 멀어지고, 또 힘들게 사랑스럽게 키웠던 자녀들도 결혼하거나 독립을 하면서 부모 곁을 떠나게 되니까 노인들은 외로워지고, 즉 고독에 휩쓸리게 됩니다. 노인들은 자기 친구들이 세상을 떠나고 또 부모가 세상을 떠나고 심지어는 사랑하는 배우자도 자기 곁을 떠나게 되는 그런 고통 속을 걸어야 할 때도 있죠. 이 모든 것들이 노인 세대를 고독으로 몰고 갈 뿐만 아니라 분리로 인한 슬픔에 쌓이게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노인들의 고독이 누구나 다 경험하는 고독인 것이긴 하지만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노인들의 고독을 조금이라도 덜어줄 수 있는 길은 젊은 사람들이 노인들에게 조금 작은 관심을 가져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노년 세대의 일곱 가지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노년 세대는 가정이나 사회의 스페어 세대가 아닙니다. 잉여 세대가 아니라는 뜻이죠. 불필요한 세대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노년 세대가 슈퍼파워 세대도 아닙니다. 젊은이들을 억압하고 젊은이들을 힘들게 하는 세대가 아니라 젊은이들과 함께 모든 것을 나누며 그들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그러한 세대가 정말 바람직한 노인 세대죠. 그래서 노인 세대가 사회에 도움이 되는 소사이어티 플러스가 되는 세대가 될 때 우리는 노인 자신뿐만 아니라 가정과 사회가 함께 건강하고 함께 행복한 것을 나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